뜬금없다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있어요. 혹시 과욕에 기반한 것 아니냐. 제 나름대로 고민해왔던 당의 비전과 역할이 있어요. 또 당내 경선이라는 게 치르고 나서 진 사람에게는 굉장히 뼈아프거든요. 저희한테 제보한 이유는 뭘까요? <laughs>
민주당 당대표 후보들에게 아슬아슬한 질문을 던지는 아찔한 초대석. 오늘은 어제에 이어 박주민 후보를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어제 김부겸 후보 방송을 좀 보셨습니까?
제가 김부겸 후보님 방송을 못 봤는데요.
네.
최근에 이제 제 에스엔에스에 이제 댓글로 여기 꼭 좀 출연하라 라는
어, 예. 아,
네.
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.
네. 네.
고생을 좀, 고생을 좀 시키고 싶으셨는지.
<laughs> 아, 아니, 저희 방송이 좀 이렇게 다른 데하고 좀 비교해서
아니, 근데,
네.
아찔하고 좀 불편한 질문들 많이 할 거거든요.
아니, 근데 그 김부겸 후보 방송을 안 봤다는 거는 그 후보는 경쟁자로 생각 안 한다는 거 아닙니까?
예.
그건, 그건 아니고요.
아니, 또 뭘 그렇게까지 가요.
네.
제가 요즘에 뭐 그 방송이나 이런 것들 좀 챙겨볼 시간이 별로 없어요.
아,
아, 워낙 또 하, 행사, 활동 또 에스엔에스를 보니까 의원님께서 이제 광화문 집회와 관련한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제보를 받으셨더라고요.
예, 죄송하지만. 네. 네. 네, 네.
어떻게 또 입수를 하셨는지.
어제 밤이었는데요. 어, 시민 중에 한 분이 본인이 이제 커뮤니티나 이런 걸 좀 서핑을 하다가 눈에 띄는 자료가 있어서 혹시나 하고 일단 다운을 좀 받아 놓으셨대요.
아,
어.
그리고 나서 이제 두 시간 후에 다시 이제 그 커뮤니티에 가보니까 그게 삭제가 돼
네.
네.
있다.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중요한 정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게 돼서 저희 의원실에 어제 밤늦게 제보를 하셨고,
네.
음,
저희가 이제 그 자료를 받아서 일부 지금 이미 노출되어 있는 자료 정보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광화문 집회 참석자 모집 뭐 이런 포스터 형태 그런 것들하고 좀 대조를 해보니까 일치되는 부분이 있어서 아, 이거는
예.
어.
좀 의미 있는 정보구나 해서 오늘 아침에 그 질본에 그 자료를 넘겼는데, 이 자료는 이제 의미 있는 부분이 뭐냐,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전세 버스의 책임자들과 그 책임자들의 전화번호가 있고요.
네.
거기에 넘어서 이제 계좌번호가 나와 있어요.
아.
그래서 그 계좌번호의 계좌를 아마 좀 볼 수 있다면, 본다면 그 계좌에 입금한 분들이 이제 쭉 나오겠죠.
아,
아.
그러면은 지금 각 지자체가 그 집회 참석자들 특정을 못해서 지금 발을
네네.
그렇죠.
동동거리고 있는데, 그 정보를 가지고서는 아마 집회 참석자들의 명단을 좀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.
네네네. 음. 네.
예, 예.
방역에 좀 도움이 되겠네요.
어, 도움이 되는 소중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이게 제보하신 분이 왜 굳이 박주민 후보한테 제보를 했을까요?
네. 글쎄요, 뭐, 그분한테 제가 그것까지 묻진 못했고요.
네.
예, 뭐, 저희한테 제보한 이유는 뭘까요?
예.
<laughs> 예, 뭐 아마 그럴 수도 있겠죠.
<laughs> 사실 뭔가 믿음이 갔었나?
자, 지금 뭐 사랑제일교회에서 시작된 코로나십구 확산이 좀 비상입니다. 뭐 이제 이를 두고 이제 민주당에서는 야당의 책임이 있다 이렇게 강하게 비판하고 있는데 미래통합당 입장에서는 좀 이게 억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
네. 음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어, 사실 이제 작년 말부터 이제 전광훈 목사 측이 주최한 그 대규모 태극기 집회가 있었고, 거기에 이제 미래통합당 지도부가 계속 갔었죠.
예.
뭔가 같이 하려는 모습을 보여줬었고, 어, 그런 부분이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하나는 보고 있고요. 두 번째는, 어, 이번에 문제된 광화문 집회도 미래통합당 정치인들이 다수 참석한 것 같아요. 어, 지금 뭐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 분들 포함해서, 어, 다수 이제 참석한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그 대규모 집회, 정부나 방역당국에서 좀 우려함에도 불구하고 대규모 집회를 했던 어떻게 보면 원동력 또는 뭐 밑바탕 이런 게 되지 않았나 싶어서 미래통합당이 완전히 책임에서 자유롭다고 할 수 없다.
네. 네.
이게 기본적인 제 입장입니다.
네. 우리 그 박주민 후보가 당대표에 출마한다는 얘기를 듣고 개인적으로는 좀 많이 놀랐어요.
네.
물론 이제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 뭐 스타성도 있는 의원이긴 합니다만 뭐 겨우 재선이고요.
네. 네. 겨우 재선이죠, 뭐.
그리고 이제 평소 스타일로 보면은 뒤에서 뭔가 좀 묵묵히 드러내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하는 그런 이미지, 그리고 보좌하는 이미지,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언제부터 그렇게 욕심이 가득해졌습니까?
네. 음. 네.
아, 권력욕이 아주 뭐 대단하시네요.
아니 뭐 정치인이 권력욕을 갖는 건 당연한 건데 그래도 좀
네.
예.
뜬금없다 이런 얘기도 하더라고요.
네. 사실 이번에 뭐 제가 출마한 걸 두고 이제 뜬금없다고 말씀하셨던 분들도 있어요.
네.
그리고 이제 그런 게 이제 혹시 과욕에 기반한 것 아니냐 이렇게
예.
네.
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진 않고요. 사실 저는 이제 지난 이 년 전에 최고위원 출마할 때도 뭔가 제가 해야 될 일이 있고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해서 제가 출마했다는 입장을 여러 번 밝힌 바가 있는데요.
예.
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. 당이 이제 최근에 여러 가지 이유로 혼란을 겪고 있고, 아, 그래서 또 당원분들이 많이 답답해 하시는 상황에서 제 나름대로 고민해 왔던 당의 비전과 역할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말씀도 드리고 싶었고 또 그런 방향대로 당을 좀 혁신하고 싶어서 출마를 한 거고요.
네. 음.
그래서 무슨 이게 권력욕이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긴 있겠지만 사실 제가 출마를 고민하면서 중진 의원님들하고 많이 상의를 해봤는데 중진 의원님들 거짓말 안 하고 백 퍼센트가, 백 퍼센트가 다 만류를 하셨어요.
어.
왜냐하면 워낙 두 분이 이제 다른 두 분이 세시고 또 두 분이 또 준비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출마를 했을 경우에는 제가 그나마 갖고 있는 정치적 자산을 다 잃어버릴 것이다라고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.
네. 네. 어.
저도 사실 그런 게 오히려 좀 걱정이 됐었는데 또 당내 경선이라는 게 치르고 나서 진 사람에게는 굉장히 뼈아프거든요.
음.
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뭔가 필요하다, 지금. 지금 이 상황에서 뭔가 역할을 또는 뭔가 제 목소리를 안 내면 그게 오히려 비겁한 거다라고 생각돼서 나왔습니다.
네.
예.
네, 네, 네.
<laughs>
알겠습니다.
김부겸 후보에게도 저희가 드렸던 질문인데 지금 현재 당선될 확률을 스스로 몇 퍼센트로 점치고 있는지 여쭤보고 싶네요.
네, 네. 네. 사실 지금 뭐 당선될 확률 현재로서는 그렇게 높지 않다고 소-, 솔직히 고백을 하겠습니다.
아, 솔직하시네.
그러나 저는 분명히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
네.
특히 제가 지방을 다녀보면 자발적 지지자분들의 모임이 굉장히 잘 되고 있고 특히 에스엔에스상에서 많이 지지해 주-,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충분히 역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요.
네.
김부겸 후보는 다음 주면 오십일 퍼센트로 될 거라고 얘기했거든요.
오십일 퍼센트요? 네, 전 다음 주면 오십팔 퍼센트.
아, 오십팔 퍼센트.
<laughs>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
네.
변수는 지금 이낙연 후보님이 갑자기 그 자가격리 들어가시면서 이
아,
그러게요.
판이 어떻게 흔들릴지 또 모르겠어요.
알겠습니다.
네.
예.
어쨌든 뭐 전당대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끝까지 잘 활동해 주시고요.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무엇보다 좀 건강 관리에 좀 신경을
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건강합니다.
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건강합니까?
건강한데요. 그 체중은 좀 많이 줄었는데 건강에 특별한 이상이 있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
네. 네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.
지금까지 박주민 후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Stay heavy and rolling.